세계 3대 CEO 필독서 100. 제프 베이조스의 서재. Intro. 파괴적인 공룡 기업을 만들 수밖에 없었던 사람. 베이조스는 마치 연극을 하는 것처럼 과장된 어조로 화낼 때가 많은데 직원들은 이를 몰래 광기라고 불렀다. 아마존의 창업자인 제프 베이조스의 전기 아마존 세상의 모든 것을 팝니다 에서 저자인 브래드 스톤은 이렇게 말했다. 자네는 게으른 건가, 아니면 그냥 무능한 건가? 그따위 아이디어를 또 들을 바에는 목을 메고 죽어버리는 게 낫겠군. 같은 심한 말로 간부를 질책할 때가 종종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광기라는 말을 듣는 이 세계적인 CEO는 과연 어떤 인물일까? 베이조스라고 하면 미디어의 단독 인터뷰에 거의 응하지 않는 사람으로 유명하지만 나는 운 좋게도 단독 취재를 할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2005년에 시애틀의 본사에서 했던 인터뷰다. 베이조스는 기묘하게 느껴질 만큼 크고 소란스러운 목소리로 웃는 경우가 종종 있다. 베이조스는 마치 발정난 바다코끼리의 울음소리나 전동 공구 소리가 아닌가 싶을 만큼 요란스럽게 웃는다. 너무나도 소란스러운 웃음소리에 주위 사람들은 심장이 오그라들 만큼 깜짝 놀라고 만다. 아마존, 세상의 모든 것을 팝니다에 나오는 스톤의 묘사가 딱 어울리는 웃음소리였다. 게다가 베이조스는 신기할 정도로 강렬한 눈빛의 소유자여서 그가 응시하면 눈을 돌릴 수가 없게 된다. 그때 촬영을 담당했던 샌프란시스코의 촬영기사가 베이조스의 눈빛은 보통 사람과 달라 광기가 서려 있어 라고 수없이 중얼거렸던 것이 잊히지 않는다. 당시 2004년 11월에 공개된 에픽 2014라는 8분짜리 단편 영화가 화제였다. 영화는 2008년에 구글과 아마존의 합병으로 구글존이 탄생해 인터넷과 미디어, 개인 정보를 지배하는 존재가 된다는 가상의 이야기다. 2014년 시점에 구글존은 모든 사용자의 정치 신념과 소비 습관을 포함한 정보를 파악하고 그 결과 디스토피아적 세계가 찾아온다는 내용이었다. 2005년에 취재할 때 인상적이었던 것은 베이조스가 반복적으로 이야기했던 세상은 더욱 투명해져 갈 것이라는 말이었다. 인터넷이 발전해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많아짐에 따라 소비자가 점점 현명해질 것이라는 취지의 이야기였다. 그러나 에픽 2014가 화제가 된 것도 있었던 까닭에 아마존이 소비자의 취향이나 구매 행동을 파악하고 개인 정보를 통째로 장악하는 세상을 상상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실제로 아마존은 데이터를 활용한 마케팅을 중시하고 있어서 개인의 구매 행동을 분석해 상품 라인업을 강화하고 상품 추천 기능의 정확도를 높이는 데 활용해왔다. 이런 데이터 중시의 경영이 아마존의 지속적인 성장을 견인하는 원동력 중 하나가 되었음은 틀림이 없을 것이다. 아마존은 2021년 12월기에 약 4,700억 달러 약 620조 원의 어마어마한 매출액을 기록하며 세계 최대 인터넷 소매 기업으로 군림하고 있다. 2022년 10월 초순 기준 주식시가총액은 1조 1,600억 달러 약 1,530조 원 이상으로 이것은 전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규모다. 베이조스는 2021년에 CEO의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그 후에도 대표이사 회장으로서 계속 아마존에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한순간에 시장을 삼킨 정글을 만든 남자. 소년 시절부터 천재적인 두뇌의 소유자여서 학업 성적이 우수했던 베이조스는 뱅가드 마그넷 프로그램이라는 영재 교육을 실시하는 초등학교에 다녔다. 친아버지에 대해 거의 알지 못하는 베이조스의 멘토가 되어준 존재는 해군 출신으로 군의 연구기관에서 일한 경력이 있는 외할아버지 프레스턴 가이지였다. 베이조스는 4세부터 16세까지 여름방학마다 외할아버지의 목장에서 지내며 외할아버지와 함께 풍차를 수리하기도 하고 수소의 거세를 돕기도 하고 무늬 자동 개폐 장치를 만들기도 했다고 한다. 뒤에서 베이조스가 읽은 책을 소개할 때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베이조스는 이때 종종 할아버지와 함께 도서관에 가서 SF 소설 등 다양한 책을 읽으며 우주에 대한 관심을 높여갔다. 고등학교에서도 성적이 특출했던 베이조스는 졸업생 대표로서 고별 연설을 했는데 이때 우주, 그곳은 최후의 미개척지라는 스타트렉의 유명한 오프닝 문구를 인용하며 지구의 주의 궤도상의 이주를 목적으로 하는 콜로니를 만들어 인류는 그곳으로 이주하고 지구는 전체를 자연공원으로 만들겠다는 꿈을 이야기했다고 한다. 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었던 베이조스는 명문 프린스턴 대학교에 진학해 물리학을 전공하려 했다. 그러나 천재인 베이조스도 양자역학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우수한 동급생들에 비해 부족함을 느끼고 전공을 전기공학과 컴퓨터과학으로 바꿔서 졸업했다고 한다. 베이조스의 이후 행보는 우주에 가기 위해 부자가 된다라는 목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 우주 비행사가 되는 것 이외의 방법으로 우주에 가려면 막대한 돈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를 위해서는 창업가로서 대성공을 거둬야 했다. 베이조스는 헤지펀드를 포함한 복수의 금융기관에서 일한 뒤 1994년에 아마존을 창업했다. 도서 판매로 시작해 가전제품과 음악, 영상상품, 일용품, 의류로 취급 상품을 점점 확대해 나갔고 저렴한 가격과 배송료를 무기로 급성장했다. 또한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인 AWS와 태블릿, 이북 단말기, AI 스피커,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로도 사업 영역을 확대했다. 금융부에서 기자 생활을 하는 동안 나는 아마존의 강력함의 원천은 무엇인지 생각해 볼 기회가 종종 있었다. 수많은 기업이 소매업의 파괴자인 아마존에 강한 관심을 품었기 때문이다. Death by Amazon, 아마존 공포 종목 지수라고 불리는 아마존의 사업 확대로 실적 악화가 예상되는 상장 기업의 목록도 주목을 받고 있었다. 책에서 얻은 바는 직원 모두와 나눈다. 취재를 거듭하면서 강하게 느낀 점은 아마존의 경쟁력의 원천이 베이조스의 철학에 있다는 것이었다. 그 상징이 바로 아마존이 내걸고 있는 Our Leadership Principles, 리더의 원칙이라는 14가지 항목으로 구성된 신조다. 고객 중심주의의 관점에서 고객을 기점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행동한다. 리더는 장기적인 가치를 중시하며 자기 일처럼 매니지먼트에 임한다. 혁신과 invention 발명을 추구하며 심플한 방법으로 실천한다. 끊임없이 공부해 자신을 계속 향상시킨다. 넓은 시야로 생각한다. 검약의 정신을 소중히 여긴다. 동의할 수 없을 경우는 존경을 담아서 이론을 제기한다. 등이 그 내용이다. 베이조스는 이런 철학을 말단 리더에게까지 침투시키기 위해 힘을 쏟았다.
헷가닥했다는 이야기도 듣는 경영자가 만들어낸 강렬한 기업 문화가 아마존의 경이적인 성장을 실현해왔다고 할 수 있다. 자신이 지향해온 기업의 완성형이 보였다는 자신감이 있었기에 베이조스는 아마존의 CEO에서 물러나기로 결심했을 것이다. 아마존의 CEO에서 물러난 2021년 이후 베이조스는 소년 시절부터 꿈꿔왔던 우주 개발에 본격적으로 힘을 쏟고 있다. 자신이 창업한 우주 개발 벤처기업인 블루오리진은 머스크의 스페이스X만큼 돋보이지는 않고 있지만 역사가 20년이 넘으며 재사용 가능한 로켓도 개발했다. 이곳에서 베이조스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가졌던 우주로 이주한다라는 꿈을 실현하려 하고 있다. 그렇다면 베이조스가 읽은 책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 SF 장르에서는 머스크의 애독서와 겹치는 책이 많지만 베이조스의 경우는 경영 서적을 많이 읽은 것이 눈에 띈다. 짐 콜린스가 쓴 성공하는 기업들의 8가지 습관이 대표적이며 피터 드러커가 쓴 피터 드러커 자기 경영 노트도 즐겨 읽는다. 베이조스는 경영 관련 서적에서 배운 점을 아마존의 기업 풍토 조성에 활용해왔다. 데이터 해석을 마케팅에 활용하는 마크 제프리의 마케팅 평가 바이블 등 사원들에게 읽도록 지시한 애독서도 있다. 베이조스는 드러커와 클레이튼 크리스텐슨의 여러 다른 책도 아마존의 간부들에게 추천했다고 한다. 애독서에서 얻은 지식을 자신의 머릿속에만 머무르게 하지 않고 부하 사원들에게도 공유하는 것이 베이조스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다. 베이조스가 선택한 책을 읽는 것은 탄탄한 기업 문화를 만드는 방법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